오월 십구일 금요일에는 어, 무관심 뒷북 포항에는 정치인이 없다는 제목의 기사입니다. 어, 이제 결국은 이제 월요일 날부터 지금 계속 문제가 되고 있는 경북 안전체험관 이 포항 유치가 실패되면서 여러 지역, 포항 지역의 여러 단체들이 지금 성명서도 내고 유감, 반발한 모습이고, 이에 대해서 포항시의회도 공식적으로 받아들일 수 없다 강력 반발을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김병호 의원께서도 또 유감의 표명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결론적으로 이렇게 되면은 이제 지금 이제 다 결론 이제 발표는 끝난 상황인데 이제 유감 표명하고 하는 것이 지금 무슨 소용이 있겠느냐. 더구나 이제 뭐 우리 김정계 의원께서는 아마 현재 여당의 이제 최고위원 쪽으로 이제 해보시려고 나름대로 아마 바쁘셔서 그런지 관련해서 뭐 지금 입장 표명도 없는 상황이고, 이러다 보니까 결국 이게 뭐냐, 뭐 포항에는 이제 정치인이 없는 게 아니냐. 그러니까 지역을 좀 결집하고 지역의 현안 사업, 또 대형 사업, 주요 사업을 가져올 수 있는, 유치할 수 있는, 또 뭐 관련해서 뭐 여러 가지 중앙이나 중앙정부의 어떤 예산이나 이런 것도 획기적으로 가져올 수 있는, 또 뭐 좀 더 얘기해 보자면 지금 아직도 지금 포항 지역에서 이제 포스코 최정우 회장과의 어떤 갈등이 해소되지 않는 상황이고, 포항시장과 경상도지사가 뭐 장, 벌써 한 일 년 전부터 만나자고 하고 있지만 만나지도 못하고 있는 상황이고, 뭐 포항시 의원들도 마찬가지고, 포항시의회에서 벌써 두 차례나 최정우 회장과의 만남을 요청했지만 만남이 이루어지지 않는 상황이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사실상 포스코하고도 지금 해결, 어떤 문제가 해결되지 않는 앙금이 계속 남아있는 상황, 이런 모든 여러 가지들이 뭔가 이제 지역을 통합하고 결집하고 뭔가 문제를 해결할 수 있고 원하는 것을 가져올 수 있는 그런 힘 있는 정치력, 리더십이 필요하지 않느냐, 이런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다는 내용이 되겠습니다.